이번 이천이십이 학년도 이비학원에서의 소수정예 편입반 수업을 통해 편입에 중앙대 철학과에 최종 합격한 김입니다. 그 외에도 성균관대 유학동양학과 최종 합격, 홍익대 경제학과 최종 합격, 국민대 국제통상학과 최종 합격, 한양대 에리카 광고홍보학과 최종 합격 및 연세대 고려대 시립대 일 차 합격이라는 결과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중앙대 필기고사 꿀팁. 중앙대의 경우 영어 필기고사를 보는 학교 중 난이도가 가장 높다고 할 수 있는 학교입니다. 따라서 설마 이런 단어가 나오겠어? 하는 단어들도 모두 외워주셔야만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특히 논리 파트에서는 고급 단어의 실력과 논리 실력을 동시에 요구하는 문제들이 많이 출제되기에 평소에 논리적 사고력, 합리적인 추론 능력을 기르는 연습을 많이 하셔야 합니다. 또한 육십 분의 시간 제한임에도 불구하고 독해 문제들의 지문 길이가 매우 길고 지문당 문제 수는 십이 문제 정도로 적기 때문에 느긋한 직독직해보다는 빠르게 해석하여 지문 전체의 주제를 파악해야 하고 때에 따라선 의역을 통해 출제 의도에 맞는 풀이를 행하여야 합니다. 정보글 형식의 문제가 많이 출제되니 평소 이코노미스트, 더블유에스제이과 같은 해외 저널들을 읽으시며 다양한 분야의 지식을 익히시는 것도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이비학원 편입 수업은 소수 인원으로 진행을 하기 때문에 면밀한 개별적 케어가 필요한 학생에게 최적의 환경을 제공하는 학원이라고 생각합니다. 소수로 진행되는 만큼 같이 수강하는 학생들끼리 더욱 효율적인 선의의 경쟁이 가능하며 이로 인해 실력 향상이 비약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었습니다. 선생님들께선 단순히 영어 문법, 독해 실력 등을 기르는 데만 초점을 두시는 것이 아닌 상위권 학교들을 위한 철학, 경제, 사회 문화적인 시사 상식들도 함께 수업해 주시기 때문에 다양한 분야의 지문이 나와도 당황하지 않고 풀 수 있는 역량을 길러주셨습니다. 따라서 대형학원의 일률적인 학습 방법이 맞지 않는 학생들에게는 이비학원에서의 수업이 최상의 선택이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천이십이 년도의 편입시험은 시험일자가 겹치는 학교들이 많아 시험 볼 수 있는 학교가 한정되었습니다. 이번이 역대급으로 혼란스러운 편입 일정이었다고는 하지만 생각보다 대학교들이 편입 전형을 정성스레 챙겨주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십삼 년도 편입 또한 이십이 년도와 같은 일이 벌어질 가능성을 전혀 배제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향후 동일한 일이 발생했을 때 혼란을 최소화하며 선택과 집중을 하기 위해선 올해 십일월 전까지는 학생 본인이 각자 잘 맞는 유형의 학교들을 미리 파악해 놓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를 통해 원서 접수 시기에 큰 고민을 하지 않고 빠르게 선택하여 마지막 공부를 잘 마무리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편입 공부에 대해 추가로 덧붙이자면 편입 영어 시험은 단어로 시작해서 단어로 끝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따라서 편입 공부를 시작한 그 순간부터 마지막 시험이 끝나는 날까지 단어를 계속 외우셔야 합니다. 심지어 일부 학교에서는 문법 파트에서도 단어 실력을 요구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무엇보다 단어 학습이 최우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상위권 학교에 합격하기 위해선 독해 실력이 중요합니다. 뛰어난 독해 실력은 부족한 문법과 단어 실력을 보완할 수 있을 정도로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이를 위해서 장문의 독해 문제를 연습하기보단 논리 문제와 같이 짧은 구문 독해를 꾸준히 연습하시길 추천드립니다. 간혹 긴 지문의 독해를 풀다 보면 자연스레 짧은 논리 문제도 잘 풀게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강사들이나 자료가 있는데, 이는 영어 실력이 최상위권에 있는 사람들의 입장에서만 옳은 견해라고 생각합니다. 편입영어를 새로 시작하시는 분이라면 오히려 반대로 짧은 구문 독해 연습을 끝까지 손에서 놓지 않으시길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가능한 한 모든 학원들의 전국 단위 모의고사를 보셔야 합니다. 대개 편입으로 유명한 대형학원 몇 군데에서 전국 단위 모의고사를 사십오월부터 시작하는데 이를 놓치지 말고 전부 신청하셔서 시험 보셔야 합니다. 이를 통해 스스로의 실력과 위치, 약점을 점검함과 동시에 시험 그 자체에 대한 감각을 무뎌지게 만들어야 합니다. 평소에 잘하다가 실전 시험에서 제 실력을 못 내는 학생들의 대부분은 평소와 다른 컨디션을 조절하지 못하고 스스로 무너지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약 여섯 개월간의 모의고사를 모두 보며 실제 시험장에 갔을 때 나의 상태가 어떤 환경이나 조건에서도 무뎌질 수 있게끔 만들어야 합니다. 끝으로 이비학원에서 편입반을 수강한다면 앞서 쭉 설명해드린 각 파트별 영어 실력의 향상뿐만 아니라 다양한 분야의 배경 지식도 쌓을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편입학은 신입생이 아닌 삼 학년 학생을 받아들이는 것이기에 인서울 학교들의 경우 수준 높은 시사 지식을 지문으로 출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이비학원 선생님들께선 이러한 부분에 대한 지식과 대비가 완벽히 되어 있으시기 때문에 제가 합격하는 것에 있어서 굉장한 도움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뿐만 아니라 정말 스승으로서 또는 인생의 선배나 친구로서 학생들을 챙겨주시고 살뜰히 신경 써주시기 때문에 개인적인 멘탈 관리에도 큰 도움이 되며 진로와 전공 선택에 대한 조언도 들을 수 있다는 점이 가장 좋은 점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다 끝나고 보니 편입시험은 상상하는 것보다 굉장히 어렵고 외로운 싸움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항상 긍정적이고 희망적인 자세를 유지하며 끝까지 달릴 수 있었던 것은 이비학원의 선생님들 덕분이라고 생각하고 정말 감사한 마음뿐입니다. 앞으로 이비에서 수강할 편입 후배분들 또한 각자가 목표로 하는 좋은 결과를 얻으시길 응원하겠습니다.